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농지는 이 책자가 두 개가 좋은 게 있어요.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나온 업무 편람, 농지 민원 사례집 이 두 개인데, 요거는 이제, 어, 쉽게 다운이 돼요. 되고 작년에 오기 때문에 따끈따끈합니다. 따끈따끈. 책이 만지면 뜨거워요. 책이 뜨겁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농지 업무 편람 이게 아주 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지 민원 사례집 이 두 개가 따끈따끈한데 어디서 그러면 다운을 받을 수 있느냐? 어, 요거는 좀 더 하기로 하고. 자, 일단은 농지 책 따끈한 게 몇 개 있다고. 농지 농림축산식품부, 그죠? 여기에 농림축산, 여기 밑에 있네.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뭐, 뭐 보이죠? 밑에, 그죠? 감, 수모가 있네. 농림축산식품부에 검색어에 농지 업무 편람, 농지 민원 사례집이 있어요. 요거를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 하시면은 농지에 대해서는 전문가 됩니다. 그죠? 그럼 어디 간다고요? 농림 축산식품부, 그죠? 축산식품부 가서 뭐 간단해요. 우리 길만 조금만 알면, 그죠? 되는데 몰라서 그래요. 자, 여기서 검색에 뭘 한다고? 농지 업무 업무 편람, 그죠? 농지 업무 편람. 자, 꼭 눌리니까 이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요, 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이거 보이죠? 자, 요거를 꼭 눌리면은, 꼭 눌리면은 파일 나와요. 파일. 그죠? 파일이 하나 튀어나옵니다. 그럼 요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따끈따끈해요. 만지면 뜨거워서 손 띱니다. 어. 자, 농림축산식품부. 자, 이거를 보시면은 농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제 전문가가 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요 보면은 농지의 임대차, 뭐 농지 대장이 어짜고 저짜고, 그 다음에 농업진흥구역, 그 다음에 뭐, 어, 전용이 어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농지 보존 부담금, 그죠? 배웠죠? 농지 보존 부담금. 농취증은 어디 앞에 농취증에 관해서는 농, 농취증, 농, 농지 대장. 농취증에 대해서는 크게 설명이 없네. 설명이 잘 안 보이네요. 자, 자, 그 정도 하여튼 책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제목이 뭡니까? 많이 쓰입니다. 요거는 많이 써요.
민원사례집.
음, 농지 민원 사례집. 그죠? 여기 와서 하여튼 그래 넣으면은 농지 민원 사례집이 또 나와요. 이거 여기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종중 명의로 됩니까? 부터 쭉 있는데 찾아야 되겠네. 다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렇게 그거 할 때도 마찬가지. 이 크롬 그런 거 알죠? 크롬. 예. 유튜브 볼 때도 항상 크롬 가서 유튜브로 가야 됩니다. 그죠? 어, 크롬 가서 뭐 여러분들 뭐 들어가서 유튜브 들어가고 이래야 됩니다. 원래는 옛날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샀는데 그게 이제 엣지 사고 두 개가 있는데 그게 다 없어. 그거 말고 그만 크롬 가시면 돼. 다운 받아갖고 크롬 해가지고 여기 크롬에서 이제 여기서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뭐 네이버에 들어가든지 뭐, 뭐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유튜브로 가면 되는데 일단 크롬에서 네이버 들어갔으니까 아까 농지 민원 사례집, 아, 아니다. 농림축산식품부, 그죠? 농림축산식품부 요 들어가가지고 농지 민원 사례집, 이거는 많이 쓰입니다. 이게 특히 이제 농지청하고는 많이 연결돼요. 이 뭐고, 이 뭐 고양이가 뭐 튀노 이러. 자, 여기 보면은 농지민원 사례집 해갖고 또 해보니까 작년에 나온 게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이죠. 어, 따끈따끈하게 새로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이제 신간이 오 년마다 나오네, 그죠? 삼 년, 십팔 년, 이십삼 년 작년에 나왔습니다. 수정해가지고 나온데, 어, 이제 묘가 있을 때 농지증 발급이 되느냐, 이런 것도 찾아보니까 막 바꿔놨더라고. 옛날에는 필지별로 분할해서 농지 있는 거는 또 뭐 없는 것만 필지를 분할해서 짜고 뭐, 어, 해주라, 농증 내주고 묘 있는 거는 농증 내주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복잡해 놨는데 지금 아주 심플 해놨어요. 자, 농지 민원 사례집에 보면은, 자, 한번 봅니다. 연도가 몇 년도고, 연도가 몇 년도가 따끈따끈하죠? 따끈합니다. 어, 오 년 만에 이제 재출판된 겁니다. 자, 제목 보면요, 이거 한번 봅니다. 농지가 뭐 어짜고 어짜고 쭉 해놨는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주로 농지증입니다. 여기, 여기 있죠, 요 농지 소유 및 농지증 제도, 그죠? 이제 있는데, 요 보면은 주로 이거죠. 일반 법인이 농지를 소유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조업체. 안 되죠? 안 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쭉 했다가, 어, 뭐, 전이나 수십 년간 현황도로 낙찰받을 때 농증 발급 요령 어찌 되느냐, 뭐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또 많이 쓰는 거. 불법 건축물, 불법 묘지가 있는 농지의 자격 심사 시 원상 복구 계획 및 원상복구 가능성 판단. 자, 이제 불법 묘지, 여기 많이 쓰이죠. 아까 전에. 이제 우리가 불법 묘지, 불법 건축, 여기 많이 십구 번, 이 많이 쓰입니다. 이런 식으로 쭉 무엇이 많아요. 이게, 어, 주말 체험용농, 뭐 짜고, 뭐 종종 명의로 농지 취득이 가능합니까? 뭐 하고 쭉 나왔습니다. 자, 다 볼 수는 없고요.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쭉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농지 민원 사례집은. 저기서 만약에 이제 그 면서기가 시비를 걸면은 우리는 요거를 갖다 내밀고, 어, 요리 놨네. 자, 하면서 제가 뽑은 거 한번 봅니다.
종중은 일단 이십사 번에 종중은 되느냐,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느냐. 원래는 안 되죠. 종중이 안 되는데 써놨다요. 다만 영농여건 분리농지의 경우에는 일반 법인을 포함해서 포함해서 경작을 희망하는 누구든지 누구나 취득할 수 있으므로 어, 종중 역시 취득이 된다면 안 된단 말이죠. 된다 말이죠. 자, 종중도 농지 영농여건 분리농지 된다 한다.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된다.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십육 번. 일반 법인이 농지를 할 수 있느냐, 전이나 수신관 마을 안길이다. 자, 십구 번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불법 건축물, 불법 묘지가 있는 경우에 농지의 취득 자격 심사 시 원상복구 계획 및 원상복구 가능성 판단은 해가지고 쭉 외국인도 농지 취득, 외국인 농지 취득 됩니까 안 됩니까? 응? 써놨죠? 농지 취득이 되느냐? 농지 취득
농사만 되, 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됩니다. 외국인 되는데 연금은 안 돼. 주택연금, 농지연금은 내가 물어본 게 안 된다 하더라고. 연금은 외국인한테는 오픈 안 되어 있어요. 연금은. 어.
우리나라도 힘든데 안 줘야지.
어. 근데 외국인도 이제 줘야지. 뭐 지가 여권 많이 받아갖고 오래 살, 한국에 살겠다 그러는데 살지 마라 할 필요 없잖아. 지금 아우도 안 낳는데. 그죠? 아우도 만나고 이미 샀는데 외국인이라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아 많이 낳고 니 죽을 때까지 뭐, 뭐 외국인들, 어, 사망할 때, 배우자 사망할 때 연금 주고 뭐, 뭐 외국인이라 그 뭐 굳이 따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나는 무제한으로 좀 받으면 좋겠어.
나중에 사회
아우도 안 낳는데 외국인이라도 많이 와가지고 한국에 와서 뭐 미인 미녀들 와서 많이 살고, 그죠? 어.
나중에 이민 그 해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 그 유럽에 그 보니까 그래가지고.
한국인 주민
아, 문제 생기면 또 해결하면 되는 거지 뭐.
그 갚으면 안 줘야지.
저거 이제 불만스러우니까 자 그러니 불만 안스럽게. 아, 봉급 많이 주고 하는데 외국인들 제가 볼리비아나 가보니 남미 가보니까 야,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하더라고. 한국어 학당이 한국어 학당이 지금 뭐 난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외국 가서 한국말 배워주면은 줄을 서가 있어. 베트남도 마찬가지고. <coughs> 배우려고 막 경쟁이고, 뭐 한국으로 가면 한국 시험 쳐야 되거든. 그 때문에 한다. 그래서 한국 잊지 말고 전부 다 외국 가라고. 저 동남아나 좀 우리 후진국에 가보면 한국에 올라오고 어머 이백오십, 삼백 원 막 그것 때문에 받거든요. 부부 둘이 들어오면 여러 저게 저기 거제도 우리 수강생 게 펜션하는데 중국 사람인데 한 달에 사백만 준대. 부부 묵고 자고 다 하고 그 알차이 남는 거지. 사백만 저거는 딱 저축이 되는 거지 부부가. 그죠? 어. 펜션에 이제 이불 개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거 하는데. 자, 이런, 이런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요 십구 번 요거더라고. 불법 건축물, 불법 묘지가 있는 경우에 농지 자격 취득 심사할 때 원상 복구 계획 및 복구 가능성 해놨다. 한번 봅니다. 원상 복구 가능성 제출하려는 자가 복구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작성해서 제출했을 경우는 그 계획상 내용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옛날하고 많이 틀려요. 옛날에는 묘지가 있을 때는 묘지 부분을 분할하고 짜고 뭐 묘지는 묘지고 분할된 것만 농지증을 내줘라 하고 막 이렇게 해놓은 게 헷갈리거든요. 그런 게 다 도망가 뺐어요. 뭐 간단하게 써놨어요. 답변은 농지법상 농지에 해당되는 토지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불법 건축물, 불법 건축물 묘지, 이거죠. 묘지 등 타 용도로 사용, 불법 전용된 경우에는 원상복구되어야 할 농지에 해당된다. 뭐 당연히 아니고, 따라서 농지에 불법으로 조성된 불법 건축물 묘지가 있을 경우에는 이를, 이를 원상복구 후에, 복구 후에 매매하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다만 불가피한 경우, 경매 등 같은 경우에 원상복구하기 이전이라도 농지, 어, 이전에도 취득자가 농지의 원상복구 계획을, 원상복구 계획을 별도로 제출해서 그 실현 가능성을 인정한 경우에는 농지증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났다죠. 그럼 뭐, 어, 결론적으로 불법 건축을 짓고 묘지가 있을 때는 원상복구 계획서 한번 내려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내면 되겠죠. 이리 써갖고 나와, 나중에 이전하고 나면은 빨리 그 문중을 찾아가지고 내가 이전을, 어, 그 묘지를 이전, 이장해달라 할 거고, 어, 이십 넘으면 안 되겠지만은 이장해달라 할 거고, 농지로 쓰겠다, 뭐 이런 거죠. 내용은 농지로 쓰겠다, 묘지를. 다만 불가피한 경우 원상복구하기 이전이라도, 어, 이전에도 이제 되고, 원상복구 가능성은 취득하려는 자가 복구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어, 계획을 충실하게 작성하여 제출했을 경우에 그 계획상 내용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타당하다. 원상복구 계획을 제출해서 소유권 이전된 농지에 대해서는 농지이용 실태 조사 시 복구 계획 이행 여부 등을 면밀하게 조사해야 된다. 해당 농지 취득 후 농지 소유자는 복구 계획서 원상회복을 하여야 하며, 복구 계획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시장군수 구청장 농지 소유자에게 해당 농지를 타인에게 처분할 명령할 수 있다. 타인에게 처분할 것을 명령할 수 있다. 뭐, 뭐, 뭐 좋고. 하여튼 자, 지금 보니까 내용은 원상복구 계획서를 내가지고 아, 잘 되겠네 이렇게 판단되면 내주라 이 말입니다. 옛날에는 아주 복잡했어요. 옛날에는 뭐, 어, 뭐, 뭐, 옛날에는 일어나서 빼삐는데, 옛날에는 뭐 농지를 묘지 있는 거 묘지 없는 거 있는 거 잘라가지고 분필해서 짜고 뭐 이렇게 복잡해서 나왔어요. 묘지 있는 거는 농지 아니니까 놔두고 분필해서 그것만 농지증을 내주라 뭐 이랬었거든요. 그럼 우찌제 또 그거 재는 거도죠. 어, 근데 그런 거 다 도망갔어요. 그 원상복구 계획서 내면은 해주더라. 원상복구 계획서 내용은 이제 그런 거죠. 뭐 이전하고 내가 그 묘지 주인을 만나서 빨리 이장하라 하고, 어, 거기에다가 이장하고 나면은 거기다가 뭐 쌍추를 심고 뭐 하겠다, 배추도 심고 하겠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요래대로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 농지 민원 사례집, 이 좋습니다. 이거 많이 이용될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 농지업무 편람도 다운받자 했다, 그죠? 농지증 미발급 사유.
농지증 미발급 사유, 농지법에 해당 농지에 해당되지 아니함. 그 다음에 취득할 수, 농지증을 발급받지 않고 취득할 수 있는 농지, 농지증을 발급받지 않고 저 농지다. 예를 들면은 주거지역 농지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청인이 농업경영계에서 제출해야 되고 뭐 쫙 해놨는데, 하여튼 여기 이제 농지 업무 편람에 좋은 자료가 있어요. 두 개. 농지는 책자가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어, 그것만 다운받아서 막 기분 좋으면 딱 철해가지고 프린트 하든지 하면 더 좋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이십일 번. 임대차 계약의 확인제도. 임대차 계약의 확인. 자, 요 본계는 이런 게 있어요. 임대차가 나오는데 대항력을 부여할 수 있는 임대차 계약은 농업 경영을 하는 자에게 임대하는 경우만 해당되고 주말 체험은 안 된다 해놨는데, 이제 그 대항력을 부여한다. 자, 우리 농지법에 보면요, 아파트에 대항력 있죠. 설정되기 전에 전입신고하고 뭐 하면은 인수가 되고 이런 게 있죠. 대항력이 있죠. 그것처럼 농지에도 대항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 이제 과수원에 보증금 천만 원에 어 월세 한 오십만 원 해서 십 년간 계약해놨다. 해놨는데 은행에서 모르고 담보를 잡았어요. 설정을 잡았어요. 경매 들어갔어요. 낙찰 받았어요. 근데 이 년밖에 안 지나갔어. 그럼 내가 팔 년 동안 쓸 수 있을까 못 쓸까? 못 쓴다 말입니다. 못 쓴다 말입니다. 알겠죠? 나 농지연금 하려고 지금, 어, 바로 해갖고 이 년 뒤에 막, 어, 농사도 내가 짓고, 그죠? 자경해서 한 지어가지고 농지연금 몇 개를 했는데, 또 대항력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허허, 이 확인일자, 농지 확인 대장 열람이 있어요. 농지 대장이 있어요. 어, 거기에 열람을 할 수 있습니다. 농지, 우리 확정일자처럼 확인일자라는 게 있어요. 확인일자. 임대차 계약서에, 자, 우리 아파트는 확정일자죠. 그죠? 전입신고 확정일자입니까? 이 농지의 임대차 계약서는 확정일자가 아니고 확인일자. 확인일자. 어, 확인일자. 확정일자하고 뭐라고요? 확인일자. 농지 확인일자. 이게 이제 그 농지법 이십사 조에, 농지법 이십사 조의 대항력 이야기 나옵니다. 농지법 이십사 조. 농지법 이십사 조에 그런 무시무시한 조항이 있습니다. 농지에도 대항력이 있다. 그럼 농지, 어, 확인일자 대장 그런 게 있어요. 확인일자 대장. 어, 그거 조사해 보면은 면서기가 알려줄 겁니다. 아, 요거는 등록이 되어 있어 갖고 선생님이 낙찰받아도 몇 년간 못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럼 그 사람하고 또 쇼당하려고 하면 돈 좀 들어야 되겠죠. 자, 그런 걸 생각해야 됩니다. 자, 하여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넘어갑니다. 농업보호구역. 농업보호구역이었습니까? 농업진흥구역이었습니까?
No.
농업진흥구역 있고 농업보호구역인데, 자, 요거를 우리가 농업진흥지역 내라고 합니다. 이런 문구 없는 거, 농업보호구역, 농업진흥구역 이런 게 없는 거는 진흥지역 밖 뭐 이렇게 합니다. 보통 보니까 어, 하는데, 농업보호구역 하는 것은요, 간단해 보면 다른 거는 뭐 크게 볼 거 없어요. 농업진흥구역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모든 할 수 있다. 농업진흥구역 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할 수 있고, 플러스해서 이렇게 하는데 나머지는 별 여러분하고 상관이 없고요. 뭐가 상관이 있나 하면은 여기 있네. 농업보호구역 내 부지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천 평이다요. 삼천이면 얼마고? 천 평 되네. 천 평 미만으로 설치하는 건축법 시행령 건축, 요 가목, 그래요, 가목. 가목에 화살표 해가지고 단독주택 하면 됩니다. 단독주택. 건축법 시행령의 가목 하면 단독주택이에요. 신축 허용. 이게 중요합니다. 농업보호구역은 어, 단독주택 신축 허용. 이게 뭐냐 하면은 나중에 별장 됩니다. 별장. 서울 사람들이 이제 농업보호구역 낙차 받아가지고 저게 함안 여항면죠. 여항면 저수지 아시죠, 여러분들? 저수지 가보면 그 별장이 많아요. 그게 전부 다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 농업보호구역. 어, 농업진흥구역은 안 돼요. 촌 사람들 아니면 안 되는데, 농업보호구역은 서울 사람도 부산 사람도 창원의 화원장도 어, 사서 단독주택을 신청 지가지고 건축허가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게 나쁜 게다? 좋은 게다. 단독주택 신축허용. 물론 소매점도 되지만은 일단 단독주택 신축허용, 이게 제일 중요한 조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에. 뭐 다른 거 놔두고, 다른 거 놔두고.